천구백구십구 년 유월 이십구일 경기도 화성 백 밀리미터 해안가에 우뚝 솟은 기형적 건축물. 콘크리트 위에 쌓아올린 쉰두 개의 컨테이너는 마치 거대한 관 더미처럼 보였다. 형사 강민호는 수상한 제보를 받고 이곳에 잠입했다. 씨랜드 청소년 수련원에서 곧 끔찍한 일이 벌어질 겁니다. 익명의 목소리가 떨렸다. 오백사십사 명의 아이들이 잠든 건물 내부. 강민호는 소화기를 점검했다. 속이 텅 비어 있었다. 화재 경보기를 작동시켰다. 침묵만이 흘렀다. 누군가 의도적으로 안전장치를 무력화시켰다. 그의 손이 떨렸다. 삼백일 호실 문틈 사이로 희미한 연기 냄새가 새어나왔다. 문고리를 잡는 순간 폭발적인 화염이 복도를 집어삼켰다. 아비규환. 철판으로 된 컨테이너는 거대한 용광로로 변했다. 샌드위치 패널에서 뿜어져 나온 맹독성 가스가 복도를 채웠다. 강민호는 비상구를 찾았지만 시건장치가 잠겨 있었다. 누군가 이 참극을 계획했다. 그는 깨달았다. 수련원 운영 허가를 둘러싼 거액의 뇌물, 부실 공사를 눈감아준 공무원들, 심지어 군수까지 개입된 부패의 고리. 누군가 증거를 인멸하려 했다. 진압 완료. 이십삼 구의 작은 시신들이 발견됐다. 강민호는 살아남았지만 진실은 불타버렸다. 국립과학수사연구소는 모기향 실화라는 결론을 삼 일 만에 발표했다. 너무 빠른 결론이었다. 그의 손에 남은 것은 탄 문서 조각 하나. 김일수 군수, 시공사 뇌물, 감리회사 공모. 강민호는 여전히 그날의 진실을 추적한다. 살아남은 아이들은 성인이 되었고 그들의 증언이 하나둘 모이기 시작했다. 컨테이너 건축을 승인한 공무원들은 승승장구했다. 유가족들은 뿔뿔이 흩어졌다. 금메달리스트 김순덕은 아들을 잃고 뉴질랜드로 떠났다. 하지만 진실은 여전히 컨테이너 속 재더미 어딘가에 묻혀있다. 부패의 연대기는 계속되고 씨랜드의 비명은 아직도 백 밀리미터 해안가에 울려 퍼진다. 현재 상황. 씨랜드 참사는 한국 사회의 안전 불감증과 관료 부패를 상징하는 사건으로 남았다. 사고 이후 청소년 수련시설 안전 기준이 대폭 강화되었으나 유사한 부실 시공과 안전 규정 위반 사례는 여전히 반복되고 있다. 유족들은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요구했지만 대부분의 관련자들은 가벼운 처벌만 받았다. 사건 현장은 철거되었고 추모비만이 그날의 비극을 기억하고 있다.